이 꽃은 벨라 미소투인데요. 어, 초점이? 이것도 분양하고 있어요. 일, 이, 삼, 세 개. 요거는 앤틱 로즈 레드. 이렇게 다 꽃대. 다 꽃대. 벨라 미소투 만 원. 앤틱 로즈 레드도 만 원. 사이트에서는 만 이천 원 분양 중입니다. 이렇게 십 센티미터 화분. 그리고 이거는 타 마르셀 만 오천 원씩. 꽃대 다 있고 사이즈 좋아요. 그리고 유지 프린세스도 만 오천 원. 뚱뚱하게 잘 자랐어요. 뚱뚱이들. 이건 로얄 브라이드. 요 사이즈는 이번이 이게 마지막이고요. 이렇게 좋아요. 만 오천 원. 완전 득템. 그리고 이거는 쇼타임. 한국 제라인데 채홍님 제라인가 그럴 거예요. 이렇게 밥이 좋아요. 이렇게. 쇼타임 요거 하나 있어요. 이거 만 이천 원. 그 다음에 레판. 레드 판도라 요렇게. 레판. 지금 레판이 많이 없을 거예요, 시중에. 이렇게 뚱뚱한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. 꽃대 있는 거 먼저 보내드릴게요. 이것도 다 만 원. 다 만 원. 이거는 위드 로망스. 위드 로망스. 위드 로망스 만 이천 원씩. 또 뭘 보여드릴까? 음, 이거는 까르페 체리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이것도 만 원씩. 그리고 이것이 리조이스 블라썸. 이것도 인기 엄청 많죠. 이거 왕꽃벌인데 이게 첫, 첫 꽃대라 요만큼만 폈네요. 리조이스 블라썸 다 꽃대 있는 거. 이거 만 이천 원씩. 뒤에는 조울 햇살. 이렇게. 이거는 구천 원씩 드릴게요.